롯데마트 판촉전을 통해 K푸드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베트남 현지인들과 도민분들을 만나 영천시 지역 제품에 대한 높은 관심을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분들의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활용해가지고 다이어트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이탈리아에서 나온 모노블러드 오렌지를 활용해서 내장 지방 제거, 뱃살 고민 많으신 하부 직종 분들을 타겟으로 하였고요. 오늘은 이제 젊은 20대, 30대 여성분들 영천에 있는 많은 특산물을 가지고 저희가 제품 개발을 하고 있어서 그 제품도 있고.
예, 요거를 이제 우리가 흔히 인삼 엑기스만 하면은 좀 식상하기 때문에
홍삼을 우리가 이제 사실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게끔
라고 저희가 여기 보낸 제품은 친환경 1등급 원료로만 생산을 제조를 했고 생분해도가
인천에서 쑥부쟁이라고 하는 재배하고 있는데, 쑥부쟁이가 다리 동물에게 면역 개선이나 아토피 개선에 많은 효과가 있고.
두 가지 제품인데 두 가지 제품이 한 가지는 뭐 양해치킨 말고
일부 쌀 먹을 때 정장이나 이러시면 떨어져서 이게 털거나 이렇게 지저분해지는데 저희는 이제 쌀 100%로 만들어서 그런 비슷한 거.
수염이 드셔보겠습니다.
<laughs>